부동산 공시가격은 그 재산세 같은 과세의 기준이 될 뿐만이 아니고 그 기초연금이라든가 건강보험료 같은 복지 행정에도 활용이 됩니다. 한 육십여 가지의 행정의 기초 자료가 되기 때문에 그 정확한 산정이라든가 공정한 내용들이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 형평성과 현실화에 중점을 두게 되었습니다. 그간 부동산들이 어, 토지라든가 단독주택이라든가 아파트 같은 유형별로 또는 고가와 저가와 같은 가격대별로 너무나 불균형성이 컸기 때문에 이를 바로잡자는 데 큰 목적이 있습니다. 예, 이 문제에 대해서는 그동안 시민단체라든가 언론이라든가 국회 같은 여러, 여러분들이 많은 문제를 제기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예, 급격한 상승으로 인한 그 세 부담 증가라든가 과거의 관행, 예를 들어서 과거의 공시가격의 일정 부분만을 더하는 이런 관행들이 잘못되어 있어서 이번에 그 저희가 공정성과 형평성, 현실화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이렇게 제도 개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예, 이제까지는 공시가격 결정 시에 전년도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일정 부분을 가감하는 방식을 사용하는 이런 잘못된 관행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부터는 저희가 시세를 정확하게 측정토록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실거래가라든가 거래 사례라든가 감정평가, 그리고 토지의 특성 같은 이런 객관적인 데이터들을 동원해서 정확히 가격을 그리고 시세를 산정토록 하고, 이 산정된 결과를 가지고 국토부가 심사단을 구성해서 검증과 심사를 정확히 시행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내용에 대해서는 이월 이십오일까지 저희가 이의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의신청 받은 결과에 대해서 합리적인 내용이 있다고 하면 이를 좀 수정을 해서 저희가 부동산 공시위원회를 거쳐서 재공시하게 됩니다.
토지는 사월, 이월 중순에, 그리고 아파트의 경우에는 사월 말에 공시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 토지와 아파트에 대해서도 이번 단독주택과 같이 형평성과 그리고 현실화를 중점을 두고 지속적으로 제고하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 아파트의 경우에는 단독주택에 비해서 그동안 시세 반영률이 어느 정도 높다고 저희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단독주택보다는 아마 상승률이 좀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부 지역에서는 시세가 급등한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시세에 따라서 공시가격도 많이 상승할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